이사님, 회사가 충분히 보상해줘요?
달이 차오른다.
제가 원체 소주를 좋아하고 소주 회사에서 일하는 게 좋고 한잔해야지.
달이 차오른다.
저희 회사 진짜 망하는 거 아니죠? 회장님이 경영을 못한 건 사실이잖아요.
호가 일 차 부도를 냈습니다.
소주가 대한민국 주류 일 등인데 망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?
우린 지금 자기 회사처럼 일해줄 자문사가 필요합니다.
솔킨이 국보그룹의 최종 부도를 막아드리겠습니다. 열심히 해볼게요.
아, 술이 꿀이네.
한 발 늦으셨어요.
너 나한테 이럴 수 있는 거 아니야?
선진 금융기술이라고 해두죠.
어? 고객한테 빼낸 정보로 뒤통수 치는 사기가 선진금융이야?
Are you confident we can bankrupt them with only a hundred million?
Absolutely. 대한민국은 돈 벌 자유가 있는 나라 아닙니까?